보청기 가격에 대한 진실입니다. 주변 지인이나 인터넷에 보면 보청기 한쪽에 800만원, 1000만원 한다더라. 누구는 공짜로 받았다더라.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둘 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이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800만원, 1000만원 한다는 건 보청기 제조사에서 권하는 소비자 가격입니다. 제조사에서 정하는 소비자 가격은 대체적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고 보청기 센터에서는 50%에서 80% 정도 자체적으로 할인해서 판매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. 그렇기에 최신형 보청기이고 가장 높은 등급의 보청기라고 할지라도 300만원 이상 판매되는 곳은 거의 없다고 판단됩니다. 저희 센터 기준으로 가장 좋고 비싼 보청기는 인텐트 원 인피니어 스피어 90인데 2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 구매하신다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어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공짜로 받았다는 분들은 정부 지원을 받아서 구매하신 경우인데 차상위 계층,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 무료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그런 제품을 구매해서 무료로 구매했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